이거 봐. 또 간다. 이거 봐. 원래, 원래. <laughs> 원래? 원래, 원래. 이게 뭐 하는 짓이오?
고양이 세수.
원래, 원래? 사람 같아. 너무 좋아갖고 눈 닦는 거래, 눈곱 끼려고. 원래. 응? 참.
발도 한번 닦고 발 청소도 한번 하고.
응. 한번 하고. 아이고, 깔끔 떤다고. 자나야. 원래. <laughs>
꼬꾸닥 갖고 와. 꼬꾸닥 어딨어? 꼬꾸닥. 꼬꾸닥 어딨지? 깨나야, 꼬꾸닥 어딨지? 응? 꼬꾸닥 어딨지? <laughs> 거기 있어. 아이, 이뻐. 꼬꾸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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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나야, 아이 착해 할까? 아니야? 아이 착해 할까? 깨나야, 빵 할까? 빵? 깨나 빵! 아니? 깨나야. 깨나, 아이 착해. 깨나 자? 깨나야. 깨나 낸내 하나? 깨나 자나? 우리 깨나 자나?